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좀 남자 같죠? 네, 빗숑입니다. 제가 사실 거북이 한 마리를 키워요. 오늘은 자막 없습니다. 자막 없습니다. 없어요. 제가 저희 집에 거북이 한 마리를 키우는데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있어요. 여기 요거 얼굴 보이죠? 거북이 한 마리가 있어요. 밥을 줘야 이쪽으로 나와야 되겠어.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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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밥이 있습니다. 이거 보이시죠? 그 고개 빼꼼 내미는 거. <laughs> 제가 한 이 거북이를 키우는 지 한 1년 정도 됐을걸요? 1년인가. 제 거북이 많이 귀여워해주세요. 여러분 그러면 안녕.